그래도 지방까지 상무간다 하네.
저 김대중님 신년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새해 구미마라톤 클럽 회원님 모두 건강하시고 <clears throat> 항상 가정의 행복이 있길 기원합니다.
네.
이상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혹시 김대중 전 대통령님하고 어떻게 된 관계죠?
<laughs> 같은 고향 사람입니다.
아, 정말요?
<laughs> 예, 전라도 쪽이에요.
진짜요?
저도 <clears throat> 저 고향이 전라도 <clears throat> 전남 구례입니다.
네.
구례.
네.
화암사 있는데 그쪽 고향이어가지고 군생활 할 때에도 좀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.
네. 네.
같은 고향이고 그래가지고 선거할 때에 애 좀 많이.
아, 예.
예. <laughs>
안 좋은 시절에는 그랬지만은 좋은 시절에는 또 어때요? 각광을 받았겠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어디 가든지 이름 한 번 대면은 잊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.
예. 네.
<laughs>
아, 예. 아, 그래도 뭐 마라톤도 제일 출중하시고 고생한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 원래도 더욱더 건강한 달리기 기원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포부 하나 더 말씀 부탁드릴까요?
작년에는 좀 회사라든지 제 개인적으로 바쁜 일이 많아가지고 운동에 <clears throat> 좀 열심히 하지 못했기 때문에 올해는 좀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<clears throat> 이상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, 예.
예.